Hi, 私 기기. 백지와 지구상에 오랜만에 올가마리 퀘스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드디어 올가마리 퀘스트 3이 나온 건데요. 오늘은 이 올가마리 퀘스트에 관한 소식과 그리고 3월과 함께 등장한 신규 캠페인 주장 3 클리어 응원 캠페인에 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올가마리 퀘스트 관련인데요. 주장 3이 끝나고 거의 반년이 되어서야 드디어 올가마리 퀘스트 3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이 올가마리 퀘스트에 관한 공략은 또 영상으로 만들어 따로 소개를 시켜드리겠고, 오늘은 이 올가마리 퀘스트와 함께 시작한 캠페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면, 가장 먼저 이 올가마리 퀘스트 3도 저번 2와 마찬가지로 클리어 시 새로운 클래스 스코어가 오픈이 되겠습니다. 이번 클래스 스코어는 나와있지 않지만 포리너의 클래스 스코어가 뚫리겠는데요. 저는 기존까지 주장 프롤로그 영상에 정말 빠르게 지나갔던 포리너 카드와 또 저번 크리스마스에서 심상치 않았던 걸로 봐서 포리너 주장이 따로 있을 줄 알았고 그 주장을 깨야 클래스 스코어가 열릴 줄 알았지만 이번 올가마리 퀘스트 3 클리어 시 포리너의 클래스 스코어가 오픈이 되겠습니다. 뭐 클래스 스코어가 뚫리는 것 자체는 굉장히 기쁘지만 설마 이대로 포리너의 주장은 없는 걸까요? 아무튼 이번 올가마리 퀘스트 3는 클리어 시 올가마리 퀘스트 3 약간 진심, 대단한 진심이 오픈이 되는데, 해당 올가마리 퀘스트 3는 처음 클리어 시 호브를 한 장씩을 주고 이 퀘스트들은 상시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유가 되실 때 클리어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드디어 페그오 내에서 서번트의 속성과 부속성 필터가 등장을 했습니다. 속성은 질서, 중립, 혼돈, 선, 중용, 악, 기타가 있고 부속성으론 천, 지, 인, 성, 짐승이 있어 이제는 아주 편하게 서번트의 속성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밖에 이 올가마리 퀘스트와 함께 대통령 특이점 클리어 응원 캠페인이 개최가 됐고, 가장 먼저 로그인 보너스로 캠페인 기간 동안 총 5번 로그인 시 5성 경카 10장, 200만 QP, 삼성포 5장씩 호브 한 장을 얻을 수 있으니 로그인 꼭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또 올가마리 퀘스트 1, 2의 소비 P가 0이 된다는데 이거 근데 AP 5 정도밖에 들지 않았었나? 아무튼 마지막으로 캠페인 기간 동안 올가마리 퀘스트 1, 2, 3에 1회씩 도전만 하면 성정석 5개, 퓨어 프리즘 20개, 삼성포 15장씩을 얻을 수 있으니 클리어가 아닌 도전 미션이라 캠페인 기간 동안 들어갔다 나오기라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올가마리 퀘스트 3를 뚫기 위해선 그전 올가마리 퀘스트를 깨둬야 하겠지만요. 아무튼 이렇게가 올가마리 퀘스트 내용에 이거 말고도 3월과 함께 시작한 주장 3 클리어 응원 캠페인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자면, 가장 먼저 3월 한 달 동안 주장 3 클리어 시 얻을 수 있고 프렌드 포인트 가차로 보업을 할 수 있는 키시나미 하쿠노의 픽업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두 성별의 하쿠노 모두를 얻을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보업과 서번트 코인 파밍을 해두시기에 좋겠고요. 그리고 캠페인 기간 동안 주장 3의 소비 AP가 0이 되고 또 주장 2까지의 AP가 항상 절반이 되기 때문에 마침 다음 주에 시작할 이벤트에 참가 조건도 주장 3 클리어겠다. 이번 기회에 클리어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기간 한정 미션도 두 종류 공개가 됐는데요. 가장 먼저 주장 3을 클리어하는 미션으로 주장 3 클리어 시에 성정석 3개, 전승결정 1개, 4성포 1장씩, 3성포 5장씩, 5성경카 20장, 500만 큐페를 얻을 수 있고, 두 번째 미션은 스토리를 총 10번 진행하는 미션으로 이 미션은 클리어 시 성정석을 10개, 푸포 6만을 주기 때문에 두 미션 모두 클리어 시 성정석만 13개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 늘 하던 주장 3의 recollection quest와 공략 힌트 추가, 관련 서번트의 강화 퀘스트 AP 반값, 관련 서번트의 막간의 이야기 AP 반값과 해당 서번트가 없어도 막간을 진행할 수 있는 캠페인, 또 강화 시 획득 경험치 2배와 강화 대성공, 극대성공 확률 2배 말고는 크게 설명할 부분은 없겠고, 마지막으로 강화 퀘스트인데요. 이번 주장 3 클리어 응원 캠페인과 함께 카르나가 강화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왜 하필 카르나인가 싶은 마음이 있지만 아무튼 카르나는 이 스킬의 강화를 받아 3턴짜리 퀵 성능업이 추가되었고, 게다가 기존 1턴이었던 버스터 성능업과 보구 위력업이 3턴으로 바뀌는 굉장히 좋은 강화를 받았습니다. 마침 이 스킬 쿨 타임이 또 5턴이라 더블 코얀 시 중첩까지 시킬 수 있겠는데요. 이 정도면 조건만 어느정도 맞춰졌을 때 신성특공 요원으로 카르나 의외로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카르난 보구 퀘스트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렇게가 주장3 클리어 응원 캠페인 내용에 여기서 끝이 아니다. 먼저 주마다 교체가 되는 모든 서번트 픽업의 3월 라인업이 공개가 됐는데요. 3월달은 라이더, 캐스터, 어벤져 이렇게 3개의 클래스로 느낌이 대충 라이더 2주간, 캐스터 2주간, 그리고 일주일은 어벤져로 한 달 동안 픽업을 할 것 같습니다. 라이더는 솔직히 모르겠고 캐스터에는 또 장장한 서번트들이 픽업을 하겠고 의외로 어벤져 인기가 더 적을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다들 이번 라인업 서번트들 보면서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가차를 잘 대비하시길 바라며, 아직도 끝이 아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번 3월과 함께 등장한 신규 20% 예장인데요. 이번 예장은 영희를 가진 서번트의 인원 포인트를 20% 올려주는 예장으로 현재 페고에 영희를 가진 서번트는 총 96명으로 해당 서번트의 인연작을 할 때 이 예장을 잘 활용하면서 인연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가 2월 말에 공개된 올가마리 퀘스트부터 3월 초에 공개된 주장3 클리어 응원 캠페인과 그 밖에 여러 정보들이 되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